오키나와 보통 언제 가세요? 여름에 많이 가시죠? 그렇지만 오키나와는 겨울에 가야 그 가성비의 끝판왕 느낄 수 있다는 거 다 알고 계신가요? 우리 여행상회에서도 몇 번 언급을 드렸었죠. 비행시간 단 2시간 반 만에 가장 가까운 곳에서 에메랄드빛 바다의 아름다움을 즐길 수 있는 일본 대표 여름 휴양지인 오키나와. 추운 겨울에도 평균 22도의 따뜻함을 유지한다고 하는데 걸어다니기엔 무리가 없는데 해수욕을 하기엔 조금 추울지도? 이번 상품에는 해수욕을 대체할 만한 일본 천연 해수온천이 있어요. 일본 하면 온천이긴 하니까 이건 뭐 호텔 부분에서 천천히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고, 잠깐 귀뜸을 해드리면 다른 오키나와 패키지 상품에선 볼 수 없었던 섬세한 요소들이 군데군데 숨어 있습니다. 확실히 항공만 봐도 아, 이 상품 신경 썼다라는 거 느껴지더라고요. 그렇다면 항공 스케줄부터 만나보시죠. 대한항공 왕복 직항입니다. 대한항공이 홈쇼핑 일본 패키지 상품에서는 보기 드문 항공사인 거 모두들 아시죠? 기내식과 편안한 서비스는 물론이고 1250 마일리지도 적립이 가능합니다. 일본 여행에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바로 호텔이죠. 첫째 날은 유인치 호텔 난조에서 묵습니다. 이날은 자유시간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관광지가 아닌 호텔에서 자유시간을 갖는 이유, 지금부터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높은 언덕에 위치하고 있어 난조 시내와 바다가 한눈에 들어오는 view를 가지고 있어서 해가 지면 별빛처럼 아름다운 야경도 볼 수 있습니다. 오키나와에서는 보기 드문 천연 해수온천이 있어서 호텔 내 자유시간에 이 온천을 충분히 즐기실 수 있는데요. 대욕장에선 통창으로 즐기는 아름다운 view도 놓치지 마세요. 온천뿐만 아니고 실내 수영장, 헬스장, 거기에 시내가 한눈에 들어오는 라운지바까지 이용이 가능하다고 하니 자유시간 내에 호캉스 충분히 즐기실 수 있겠죠? 온천 후의 허기짐은 저녁에 호텔 뷔페로 달래기. 오키나와의 특산물을 이용한 음식과 일식과 양식 등 총 50여 가지의 메뉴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조식은 깔끔하고 맛있는 유기농 뷔페, 내 입맛에 따라 골라서 맛보세요. 둘째 날은 더블트리 바이 힐튼 슈리성에 묵습니다. 나하시내 호텔하면 보통 비즈니스 호텔의 좁은 룸을 떠올리시겠지만 다른 나하시내 호텔에 비해 룸 공간도 넓고 쾌적한 호텔입니다.
3대 특식 포함 전일정 식사가 제공됩니다. 첫날 호텔 저녁 뷔페에서는 오키나와의 명물 철판 스테이크를 무제한으로 맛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도 좋아하는 함박 스테이크 정식과 무제한 샤브샤브도 포함되어 혹시나 입맛에 맞지 않을까 하는 걱정은 안 하셔도 좋습니다.
오키나와의 대표 관광지는 역시나 세계적인 규모의 수족관 츄라우미 수족관이죠.
수족관 명물 고래상어가 유유히 헤엄치고 있는 거대하고 신비한 푸른 수족관의 이미지, 다들 한 번쯤은 보셨을 거예요. 초대형 수조에서 다양한 어종들이 헤엄치는 장관을 직접 볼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볼 수 있는 돌고래쇼도 있습니다. 오키짱이라는 애칭으로 불리면서 사랑받고 있는 돌고래 여러 마리가 신나는 음악에 맞춰서 춤을 춥니다. 오키나와 최대 민속 테마파크인 오키나와 월드도 갑니다. 이곳에서는 450년 역사의 류큐 문화와 오키나와에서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지하동굴도 관광하실 수 있는데요. 종유석만 100만 개 이상, 그 길이가 무려 5,000m라고 하니 안 가볼 수가 없겠죠? 해안가 숲속마을의 산책로로 250년 전에 풍해에 시달리던 사람들이 마을을 보호하려고 심기 시작한 나무가 숲을 이룬 곳, 산림욕과 포토스팟으로 굉장히 유명한 곳입니다. 가로수길을 걷다 보면 길 끝에는 촥 펼쳐지는 에메랄드빛의 바다가 유명한 곳입니다. 오키나와의 최대 번화가 나하 국제거리도 가는데요. 이곳은 관광객들로 붐비는 상점가 거리로 곳곳의 좁은 골목들에 들어서면 오키나와 현지인들의 일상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오키나와 핫스팟 둘러보는 일정 보시죠.
1일차 대한항공을 타고 나하 국제공항에 도착하여 오키나와 최대 민속 테마파크인 오키나와 월드를 관광합니다. 이후 유힌치 호텔 난조에 이른 체크인을 하여 호텔의 천연 해수 온천, 라운지바 등에서 시간을 보내는 독특한 일정입니다. 2일차 오키나와의 하이라이트 츄라우미 수족관과 돌고래쇼를 관람하고 비세후쿠키 가로수길에서 힐링을 한 후 대표 관광지인 만자모와 아메리칸 빌리지를 관광합니다. 이후 나하로 이동! 번화가인 국제거리에서 자유관광을 하고 더블트리 바이 힐튼 슈리성 호텔로 이동! 휴식을 취합니다. 3일차 유서 깊은 슈리성을 방문하고 일본의 그리스 우지카미 테라스 포토스팟에서 기념 촬영을 하고 대한항공으로 한국에 오는 일정입니다.
항공, 호텔, 식사, 관광지, 기사, 가이드, 경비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는 가격이 69만 9천원부터입니다.
항공은 국적기 대한항공 왕복 직항, 호텔은 온천호텔 1박, 나하 시내호텔 1박, 식사는 호텔 뷔페 등 오키나와 3대 특식 포함 전일정 식사, 약 5만원 상당의 특전까지 포함하고 있습니다. 츄라우미 수족관 등 핵심 관광지도 모두 포함한 가격이 69만 9천원부터입니다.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가성비 있게 에메랄드빛 오키나와를 즐기고 싶으신 분, 추운 겨울이 너무 싫어서 휴양지로 떠나고 싶지만 이동거리가 부담되시는 분들, 거기에 일본 온천은 꼭 가야지 하시는 분 추천드립니다. 상품에 대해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영상 아래 설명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디테일한 상품 설명 보시고 문의까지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행상우에서 앞으로 소개해드릴 차별성 있고 다양한 상품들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